후회 없는 육아를 위해 박재연의 공감톡. 안녕하세요, 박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태은입니다.
네, 반가워요, 쌤.
네. <laughs> 박재연의 공감톡 반응들이 좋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요?
네. <laughs> 어떠세요?
네, 주변에서도 몇 분이 이제 들으셨더라고요, 벌써. 그래서 라디오로 들으니까 얼굴이 안 보이니까 또 좀 신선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네. 얼굴이 안 보여서 서운하다 이럴 줄 알았더니.
신선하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네.
<laughs> 얼굴 안 보는 게. <laughs> 재밌었어요.
저도 되게 재밌었어요. 다시 들으니까.
그쵸?
예.
네, 그때 방송할 때는 좀 정신없이 한 것 같은데 저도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잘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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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저도 주변의 반응들이 공감톡 너무 기대된다고.
네.
네.
우리 서로 이렇게 처음부터 막 자축하고. 근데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엄마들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서로 축하하고 또 좀 못해도 잘한 부분을 자꾸 얘기하고 이렇게 자식 어떤 긍정성을 자꾸 드러내고 연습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이, 그럼요. 맞습니다. 네. 네. 제가 또 친한 분의 연애 강사 김지훈 씨한테 제가 말씀드렸더니 와, 대박이라고.
네. <laughs> 맞아요.
여자들이 잘 돼야 돼. 그러니까 내가 마음껏 홍보해줄게 하면서 오늘 아침에 또 힘찬 또 메시지를 줬거든요.
네. 네.
정말 우리 엄마들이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이 살아나고 또 새로운 활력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게 중요하죠.
네. 네.
매일매일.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제 홈페이지랑 어플이 이제 개통 <laughs> 됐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근데 아직 초기라 세팅하는 부분에서 좀 버벅대는 부분도 있고요. 어제는 또 다운도 됐었어요. <laughs> 갑자기 접속이 많아져갖고.
네. 네, 저도 어제 들으려니까 다운됐더라고요.
네. <laughs> 네. 몇만 명이 청취한 것도 아닌데 <laughs> 다운돼서 참 황당했지만, 그만큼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하는 데 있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네. 네. 예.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모두 엄마들이 많이 들으시고 또 이걸 준비하시는 분들도 저를 포함해서 또 다 엄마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깜빡깜빡 할 때도 많고 실수도 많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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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래서 아주 인간적으로. <laughs>
맞습니다. 저랑 피디, 정민혜 PD랑 같이 지하철 타고 오면서 가방을 몇 번이나 뒤졌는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잠깐만, USB, 이거 사진기 열었다가 닫았다가 우리가 남편 챙겨, 애 챙겨, 밥 챙겨, 간식 챙기고 이제 이거 일 다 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예, 맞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녹음실도 제대로 예약도 안 하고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침이 바쁘시죠?
<laughs> 네.
네.
엄마들의 아침은 정말 좋게 말하면 생동감이 넘치고요.
네. 네.
좀 힘들게 얘기하자면 정말 정신이 없고요.
네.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저는 아이가 이제 중학생이다 보니까 아침이 그렇게 바쁘진 않아요. 아침에만 한번 깨워주면 이제 스쿨버스를 타고 다니는데 그냥 토스트라든가 아침 식사만 간단하게 준비해 놓으면 또 먹고 나가요.
부러워요. 네. 네. 야.
그런데 저희 집에 요즘에 고민이 생겼어요.
오.
저희 집에 이제 강아지가 한 마리 분양이 됐어요. 이제 5개월 됐고요.
와. 네.
한창 이빨이 나고 있고 말도 잘 못 알아듣고 그런 상황이에요.
<laughs> 너무 예쁘겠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애기 이름이 콴인데 그 콴이라는 이 강아지를 요즘에 키우면서 드는 생각이 애기를 키울 때랑 너무 비슷한 점들을 많이 발견하고 있어요.
네. 환희. 네. 아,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 네.
말을 해도 잘 못 알아듣고 <laughs> 본인이 원하는 것만 계속 요구하고 그래서 야단을 좀 치려고 그러면 그 말 못하고 어린 것을 내가 이렇게까지 야밀차게 야단을 쳐야 될까 하는 또 죄책감이 들고.
<laughs> 네. 그렇네요. 아, 네. 네. 아. 네. 그 대소변도 못 가릴 것 같아요.
그렇죠. 대소변도 지금 한창 훈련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제일 큰 문제는요. 어제부터 얘가 가구를 다 갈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laughs>
<laughs> 비슷하네요. 네.
네, 소파 다 이빨로 갈기 시작했다는 거죠.
<laughs> 네. 맞아. 청소하면 뭐합니까? 금방 아수라장인데.
그렇죠. 네.
맞아요.
그걸 보면서 정말 아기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정말 끝도 없는 계속 치워줘야 되거든요.
네. 네. 비폭력 대화가 가능합니까?
그래서 지금 저의 공감 대상이 하나 늘어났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비폭력적으로 공감하면서 얘를 어떻게 하면 좀 이해하고 좀 서로가 안전할 수 있는 상황 속에 좀 놀 수 있을까 아주 고민하고 있어요.
강아지. <laughs> 네. 아. 저도 강아지 키워봤는데 이게 신문지로 많이 위협을 했던 게 <laughs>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나마 비폭력적이지 않은가.
네, 저는 근데 그렇게 뭔가 위협하거나 혼내거나 때리지 않으면서 좀 교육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를 요즘에 아주 고민하고 있어요.
네. 아. 네.
왜냐하면 그 방법은 저희 아들이 어렸을 때 제가 이미 다 써봤기 때문에.
야.
<laughs>
<laughs> 이러다가 동물농장 나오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비폭력 대화를 하는 강아지.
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사연이 올라왔어요.
네. 네.
청취자 게시판에 벌써.
그렇죠.
네, 다른 방송보다 제일 먼저 올라왔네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승희님. 이제 14개월 여자아이를 둔 엄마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지치고 또 초보맘인지라 말썽 피우는 아이를 보면서 하루에도 수십 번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하고요. 매일 늦게 귀가하는 신랑도 원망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매일 딸애한테 끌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엄마는 강해야 한다는데 전 너무 나약한 것 같아요. 잠투정, 밥투정, 고집 떼부림 어떻게 고쳐나가야 할지 매일 고민합니다. 아이를 낳고 직장을 그만둔 터라 내일이 없어진 것에 대한 불안한 감정도 가끔씩 듭니다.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공감톡 라디오 들으면서요. 이해도 갖고 고민도 풀고 스트레스 풀고 갑니다 하시면서 글 올려주셨어요.
네. 바로 제가 아까 그 카니를 이야기하면서 그것들이 좀 많이 연상이 되네요.
네.
이제 14개월 됐으면 선생님 애기, 태은쌤 애기도 지금 19개월이니까 네, 손이 한창 많이 가고 엄마 많이 찾고 그럴 때죠.
네. 19개월. 비슷해요. 손 많이 가고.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아마도 이 강승희님께서는 지금 여러 가지 감정적인 어려움을 겪으실 것 같아요.
네.
우선 이 육아라는 게 끝이 없잖아요. 요 나이 때는. 네, 하루 종일이에요.
그렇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하루 종일이에요.
<laughs>
제 친구가 비행기 승무원인데 그 승무원을 하면서 아기를 키웠었어요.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제가 야, 너가 돈을 벌어서 그만큼 다 아주머니한테 갖다 드리는데 그럴 거면은 네가 그냥 집에 있고 아이를 키우는 게 어떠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네. 네.
야, 장거리 비행은 끝이라도 있지. 육아는 끝도 없다.
<laughs>
<laughs> 비행을 가면 가서 실수라도 있는데 육아는 잠을 자면 새벽에 또 깨고 울고 보채고 끝이 없다는 거예요.
맞는 말이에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피로가 풀릴 새가 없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산후조리? 와, 정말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laughs> 할 틈이 없어요.
그렇죠. 예.
네.
저도 이게 워낙 오래된 얘기지만 또 이런 아직 아이가 어린 엄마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기도 해요.
네네. 네.
근데 제 생각엔 아마 좀 이렇게 좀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가 서로 관계를 맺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서로가 원하는 것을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네. 네.
그쵸? 그 선생님이랑 제가 둘 다 배가 고픈데 선생님은 짜장면을 먹고 싶고 저는 짬뽕을 먹고 싶다면 우리 서로가 짬짜면도 좋고 혹은 다른 데를 가서 어떻게 먹을까를 상의를 해서 서로가 좋은 방식을 찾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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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짜면? <laughs> 네. 네.
성인들이니까. 그런데 한창 어린 또 말이 잘 안 통하는 대화가 또 잘 가능하지 않은 대상하고는요.
맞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고민해 보면 아이들, 그러니까 나보다 좀 취약한 그쪽에 그 사람의 욕구에 좀 더 충실하게 채워줄 수 있도록 힘을 그쪽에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아직은 엄마의 입장을 고려하거나 배려하기에는 아이가 너무 어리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좀 채워줄 필요가 있는데 문제는 엄마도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맞아요.
너무 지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예, 그러게요.
잠이라도 좀 푹 자면. <laughs> 네.
잠이라도 자면 좋은데 우리 강승희님께서 아이와 같이 리듬을 당분간 같이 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너무 멋진 표현이에요.
네.
리듬을 같이 타주는 거.
네, 네.
와. 네.
저도 그렇게 잘 못했어요. 애가 자면은 그때 막 때마침 인터넷 서핑도 해야 되고, 그쵸?
네. <laughs> 기저귀 주문해야지. 물티슈 떨어지면 또 주문해야지.
네, 또 TV도 또 짬짬이 봐야지.
맞아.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잡지도 좀 보고 이러다 보면 아이가 또 깨죠.
맞습니다. 네. 네.
그럼 그때 저 힘든 거예요.
맞아요.
예.
그때부터 갑자기 졸려워요. 그때 쉬고 싶어요.
맞아요. 그쵸.
<laughs> 네.
애 자면 갑자기 잠이 깨고 하고 싶은 게 많아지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음.
그리고 또 도와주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서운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네.
네. 나만 이렇게 다 떠맡은 것 같고.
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친정엄마가 오시거나 또 시어머니 오셔도 계속 힘들다는 소리를 하게 되고.
음. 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아이가 어릴 때는요, 아이들이랑 같이 좀 리듬을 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아이가 쉴 때, 그리고 잘 때, 그럴 때 나도 좀 자고 내 체력을 비축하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이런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더라는 거예요.
와, 이건 좀 끝이 있는 거죠.
당시에는 굉장히 길게 느껴지는데 아이들이 조금 더 크면은요, 분명히 강승희님께도 강승희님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올 거예요.
네네. 네.
그런데 요 시기가 가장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어떤 말로도 사실 위로가 안 되죠.
음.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사실 이때쯤부터 저는 남편과 폭력 대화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셨어요?
예, 애기랑은 이제 애기는 너무 예쁘니까 막 잘 맞춰주는데 남편한테는 말이 막 나가서 아, 좀 이것 좀 TV 좀 꺼.
네. 막 나가죠. 네. 네.
이제 오락 게임 좀 그만해. 막 이렇게 이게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 바로 그거예요.
네.
지금 제가 태은 쌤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오락 좀 그만해, TV 좀 꺼.
네. 네.
굉장히 말 자체가 지금 단어 자체는 부정적으로 나가고 있어요.
네. 맞아요.
하지 마, 그만해, 안 하면 안 되겠니?
네. 어.
이런 것은 사실은 그 상대를 움직이게 하는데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말해도 안 들어요.
<laughs> 우리가 누군가한테 어떤 행동을 요청할 때는요, 긍정적인 말로 하면은요, 그 사람이 움직이기가 쉬워요.
<laughs> 네.
예를 들면 너 TV 꺼, 당신 TV 꺼 라는 말보다는 당신 지금 나한테 와가지고 애기 이거 좀 도와줘.
네. 음. 음. 아.
그리고 뛰지 마.
음. 음. 음.
이거보다는 걸어 다녀줘.
어.
이렇게 긍정적인 말로만 바꿔도요, 우리가 그렇게 하기가 쉬워요.
야. 같은 뜻인데.
네네.
<laughs> 네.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제가 문 쾅 닫지 마. 그럼 문 쾅 닫는 모습이 떠오르실 거예요.
어. 그러네요.
문 들어올 때는 문을 살살 열고 들어와 줄래?
예.
하면 살살 열고 들어오는 어떤 이미지가 좀 떠오르죠.
아. 음. 아, 내가 원하는 것을 제대로 말하는 게 중요하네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주 중요해요.
뭐 하지 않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것을.
그러면 원하는 걸 표현하는 거.
아.
애기들한테도요, 울지 마.
음. 네. 음.
이것보다는요, 엄마 보고 정확하게 얘기해줘.
음.
그렇게 하면 아이가 눈물을 그치고 정확하게 표현하려고 아마 애를 쓸 거예요.
네. 음. 아. 근데 우리는 "하지 마. 그만해." 이렇게 되니까.
그쵸? 네, 안 돼. 그쵸? 안 돼.
"안 돼."
네.
음.
그럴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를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 네.
14개월이면 태은 생각할 때 의사소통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으세요?
네. 아, 의사소통 능력이 그냥 엄마로서는 애가 뭐 10%가 될까 말까? 네. <laughs> 그래도 눈치껏 애가 알아듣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참 멀었죠.
그렇죠. 네. 네.
네. 음.
저는 이때 아이가 말을 잘하지 못해도 거의 못하죠.
네. 네네.
그런데 엄마가 얘기를 해주는 언어 습관이 아이한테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요.
아. 네.
그러니까 울지 말자. 못 알아듣더라도 울지 말자.
네.
이렇게 하는 게 우리 정확하게 얘기하자.
음. 음.
좋게 좀 긍정적인 말로 해주면 일단 이 말은요.
네. 음.
부탁을 하는 사람의 마음도 좋아져요.
어.
너 떠들지 마! 하면 말하는 사람도 기분이 나쁘거든요.
네. 그쵸. 막 화가 치밀어 오르죠.
작은 소리로 얘기해 줄래?
음.
하면 말하는 사람도 기분이 괜찮아요.
음. 네네.
너 나 무시하지 마! 기분 나쁘죠.
아 나쁘죠.
말하는 사람도 기분 나빠요.
네.
그런데 내 얘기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네 얘기 해줄래?
음.
하면 내 스스로도 말하면서 기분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음. 아 이게 좀 말보다 감정이 좀 앞서서 이렇게 <laughs> 말이 그렇게 나가는 것 같아요.
그쵸.
말하기 전에 딱 정말 1, 2, 3, 3 초라도 생각해 보면 좀 부드럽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훈련이 필요한 것 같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 훈련으로 제일 좋은 대상이 아직 말을 잘 못하는 우리 아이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laughs> 그죠?
그렇군요.
그쵸?
네네.
왜냐면 우리가 말을 잘하는 사람하고는요, 대화하면 더 화가 나요.
음. 음.
그런데 아직 말을 못하는 대상한테는요, 내가 말하는 것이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네. 음. 예.
이렇게 저가 그 강아지한테도, 우리 콰니한테도 긍정적인 말로 하거든요.
네. <laughs> 네.
밥 그만 먹어가 아니라 밥 천천히 먹자.
음. 어. 못 알아듣든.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제 표현을 연습하는 거죠.
음. 아 너무 좋네요.
예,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승희님도 그 얘기를, 그 연습을 한번 우리 같이 해보면 어떨까요?
음음. 네. 네. 네, 좋습니다. 아이를 막 키우는 모든 엄마들, 그리고 육아 때문에 지치고 힘든 많은 분들이 이 방송 들으시면서 한번 조금이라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알고 하는 거랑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예. 네.
음.
그리고 잠투정, 밥투정, 고집, 떼부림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될지 되게 걱정하시잖아요.
네네.
그럴 때 우리가 긍정적인 말로 아이에게 자꾸 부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 그리고 조사 결과도 그래요.
어. 네.
아이들은요, 기본적으로 부모님에게 사랑받고 싶어서 부모가 원하는 것을 해주고 싶어 해요.
음. 아.
우리가 그걸 믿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 그렇구나.
그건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타고난 욕구예요.
네. 음. 어.
엄마 아빠에게 내가 무언가 기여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건 아이들에게 다 있어요.
네.
그걸 되게 믿는 게 중요하죠.
음. 네. 근데 그 코드를 잘 못 읽어주는 것 같아요, 서로.
네, 네.
<laughs> 얘가 지금 나 괴롭히려고 이러는구나.
<laughs> 네. <laughs> 너무 힘드니까 사실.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랬어요.
예.
예.
<laughs> 얘가 아주 그냥, 예.
이놈이 그냥 아주 나를 괴롭히려고 이게 지금 이러고 있구나.
<laughs> 내가 지금 벌 받는구나. 막 이러면서 막 악순환이 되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근데 그게 아니거나.
그건 정말 아니에요. 네, 정말 아니에요.
네.
아이들 한번 가만히 보세요.
네.
우리가 조사를 했었어요. 그 말 못하는 아기들에게 어떤 어른이 물건을 캐비넷에 넣는 걸 보여주고 그 물건을 다시 찾는 것처럼 계속 행동하는 것을 노력하는 걸 보여줬더니 말을 못하는 아이들이 기어서 그게 어디에 있는지를 자꾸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예요.
어. 네. 네. 네.
예, 우리에게 이타심이라는 거, 그러니까 남을 위해 무언가 해주려고 하는 마음은요, 부모님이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는 게 아닙니다.
아. 네.
애들 다 가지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그 천사의 마음.
네. 예.
우리가 네.
단지 우리 승희님 아기가 14개월 된 여자아이잖아요.
네.
우리 승희님 아기가 그거를 표현할 만큼 발달하지 않았고요.
네.
또 하나는요.
네. 네.
지금 당장 자기가 생리적인 욕구들이잖아요.
네.
잠자고 밥 먹고 뭐 이런 것들은 아주 생리적인 욕구라서 이게 충족이 돼야 조금씩 조금씩 그런 게 이제 되어가겠죠.
네. 네.
가장 어려운 과정에 있으시네요.
그렇습니다. 정말 <laughs> 군대 갔다 생각하시고 <laughs> 이 시간은 견디고 네.
네.
또 지혜롭게 또 대화하는 훈련. 이제 아이가 이제 조금씩 크면 이제 대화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잖아요.
네.
그때 정말 비폭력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laughs> 훈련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붙이자면은요.
네. 네네.
우리 승희님이 직장 지금 그만두고 불안한 마음이 든다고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저는 아이와 의사소통하는 것을 연습 삼아 잘 해보시는 분들이 나중에 이런 교육도 하실 수 있고요.
네.
책도 쓰실 수 있고요.
와.
너무 많은 자원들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야. 엄청난 도전이네요.
예.
네.
저도 제 아이하고 관계를 회복하면서 이런 일을 하게 된 거거든요, 사실은.
아, 그러면서 이렇게 엄청난 강사가 되셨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엄청난지는 모르겠지만.
아우, 인기 강사예요.
<laughs>
제가 페이스북 보니까 페이스북에 박재연 씨 또 인터넷 쳐보면 와, 정말 인기 강사십니다.
네. <laughs> 네.
잘 나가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승희님이 그런 부분을 아이하고의 관계를 대화 소통을 어떻게 하는지 연습해 보시고 이런 것들 우리랑 같이 하나하나 연습해 보시면 어떤 일을 하시게 되더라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분명히.
네. 네.
예.
와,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가 좋냐고요? <laughs> 지금 이제 초반이니까 사연이 많지 않으니까 너무 섬세하게 하나하나 다 코칭해 주셨어요.
네. 네. 한 줄 한 줄. <laughs> 그리고 우리 정말 승희님께 감사하죠.
<laughs> 이런 데가 어딨어 정말. 한 줄 한 줄.
그쵸?
네, 거의 첫 번째 사연 올려주신 분이라서 네, 네.
이렇게 네, 사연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우리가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게.
저희가 문장을 쪼개 쪼개 다 <laughs> 공감톡을 해드렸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앞으로는 이제 사연이 많이 오면 이렇게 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분들께는 박재연 선생님이 쓰신 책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와, 오늘 사연으로 이렇게 보내봤는데요.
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갔어요.
어머, 금방 가네요.
금방 가죠. <laughs> 제가 페이스북 보니까 연탄 나르기도 하시고 이 겨울을 막 너무 훈훈하게 막 얼굴에 막 연탄 묻어 있으시고 너무 좋았어요, 보기가.
그러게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아들이랑 이제 매년 하고 있어요.
어떠셨어요? 네.
근데 정말 감사하죠.
아, 네.
누군가를 위해서 같이 사랑하는 사람과 힘이 되어줄 수 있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사회적인 책임감도 정말 많이 느껴요. 내 배만 부르는 게 아니라 내 배가 부름과 동시에 다른 사람의 굶주림도 같이 인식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하는 다짐도 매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멋지세요.
네.
정말.
우리 애들도 그렇죠.
<laughs> 네.
정말 우리 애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 엄마들이 저 집에 남의 집에도 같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엄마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아이들에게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이렇게 집, 학교, 좋은 환경에만 있다가 이렇게 어려운 이웃들 한번 보고 나면 굉장히 생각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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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수 있죠.
그것만큼 좋은 교육이 어디 있어요.
네, 그럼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뭔가 더불어 우리가 차별적인 걸 배우는 게 아니라 사회라는 것은 결국 서로의 자원이 함께 쓰여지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거구나라는 걸 배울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저는 엄마들의 의식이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 같아요.
와, 또 이렇게 주옥 같은 말을 던져주시네요.
아, 그래서 제가 말하고도 지금 감동해가지고 <laughs> 이거 녹음되는 거죠?
<laughs> 그쵸?
<laughs>
<laughs> 혼자 말씀하시고 멈추셨어. 너무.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이런 건 잘 기억해야 돼요.
엄마들의 의식이 아이의 미래를 바꾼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책 제목 나오셨네.
세상도 바꿔요. 정말 그래요.
네.
네.
와, 너무 멋있어요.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 너무 힘들어서 다른 쪽을 못 볼 수 있어요.
네.
괜찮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 또 특히 이제 아이가 학교를 가거나 어디 유치원을 가거나 사회활동을 아이들도 시작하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우리 아이가 누구랑 싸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아이까지도 내 아이라고 생각하면은요, 좀 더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가 있어요.
네. 와.
우리 그런 것도 한번 나중에 얘기해 보도록 해요.
너무 좋네요.
제가 어릴 때 좀 많이 했었거든요. 애들 중재. <laughs>
<laughs> 아이들 싸움 어떻게 중재하는 것이 지혜로운가?
네.
아, 그것도.
아이들은 솔직해서요. 중재가 아주 쉬워요.
그래요. 네.
어른들은 속마음을 잘 얘기를 안 해요.
아, 네.
<laughs> 빙빙 돌리고요.
<laughs> 맞아요.
그런데 아이들은 심플하게 얘기해요. 자기가 원하는 걸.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원하는 게 금방 나오니까 해결책도 서로 원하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가 금방 나오는 거예요.
네. 오히려. 와. 좋네요. 네.
아이들은 존경할 만한 대상입니다.
야, 또 멈추셨어.
네. <laughs> 이거 어떡하죠? 이거 <laughs> 이거 <laughs> 몇 회기 나눠서 해야 되는데 우리 이런 거.
<laughs> 혼자 말씀하시고 계속 이렇게 감동하시고. <laughs> 너무 귀여우셔요. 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거 생방송으로 보여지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의 표정들이.
<laughs> 아, 너무 러블리하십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이렇게 자폭하는 방송. 네.
네.
<laughs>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네.
또 솔직하게 청취 소감 올려주세요. 좋은 사연뿐만 아니라 이렇게 정말 따끔한 사연까지도 저희가 선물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네. 저는 그리고 사연 속에 이런 것도 한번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우리 아이에 대해서 정말 고마운 것들도 한번 올려주세요. 우리 그런 걸 좀 공유해보죠.
와, 좋다. 따뜻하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도 그 사연처럼 그런 걸 경험할 수 있게 또 지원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너무 문제점만 가지고 파고들면은요, <laughs> 사실 답이 없어.
아, 좋네요.
<laughs> 그쵸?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네요. 아이에게 고마운 거, 아이 자랑 이런 것도 좀 마음껏 올려주세요.
네, 아이 자랑 한번 마음껏 해보세요.
네.
저희가 막 읽어주면서 같이 축하해 드릴게요.
네. 아이 자랑에 대해서는 또 저희가 다른 선물들 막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재현 선생님 벌써 이렇게 시간이 갔는데요.
그러게요.
아쉽지만 또 다음 주에 또 방송해야겠네요.
네. 네, 다음 주 사연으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슬슬 재미있어지시나요?
예, 재미있어지고요. 오늘 너무 감동스러웠어요. <laughs>
<laughs> 반복 재생해서 들으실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무한반복해야죠. <laughs>
<laughs> 네, 우리가 즐거우면 듣는 분들도 즐거울 거라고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진행의 김태은이었고요.
네. 네, 박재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일 줄만 알았는데 여전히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네 앞에서 난 어른이 되어야 해. 난 엄마니까. 난 엄마니까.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주고 싶어. 난 내 엄마니까.
소녀에서 엄마가 된 당신을 응원합니다. 맘스라디오.